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어, 제주시 한경면 낙천리고요. 어, 어, 경매 물건입니다. 경매 물건. 어, 한경면 낙천리기 하는데, 어, 본마을하고 떨어진 이제 작은 부락이고, 저지리하고 산양리하고 좀 더 가깝네요. 어, 과수원 오천백 평짜리 예, 과수원인데 지금 최저가가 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요거 아주 싸게 나왔으니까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땅 자체도 아주 좋고, 그 요거를 제가 몇 번 촬영을 한 것 같네요. 가격이 계속 내려오면서 어, 마지막 촬영했던 게 사십만 원까지 내려왔을 때, 어, 촬영한 것 같은데, 어, 경매로 지금 최저가가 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어, 작은 마을이고요. 지금 화면, 어, 화면 쪽 이 차선 도로에 보면은, 어, 어, 공동주택이 지어져 있죠. 신축 건물 공동주택이 지어져 있고, 어, 마을 바로 옆에죠. 접해서. 어, 그 저쪽 방향은 고산리 방향이고, 어, 반대쪽 방향은, 어, 반대보다 옆쪽 방향은 산양리 방향이고, 예, 그 다음 마을 지나서 저지리로 가는 곳이죠. 여기 옛날 마을인데, 어, 조용한 마을이고 몇 가구가 안 되니까 운치가 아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평지죠. 평, 주변이 이제 평지여서, 어, 분위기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평탄지여서. 제주도는 평평한 곳이 별로 없으니까 평탄지와 만나면 좀 안정감도 들고, 예, 그렇게 되죠. 예, 여기도 옛날 주택 있고, 뒤쪽에는 옛날 현대식 옛날 주택, 앞에도 현대식 가옥인데 옛날 주택. 어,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하나 보이고요. 어, 고목나무 뒤쪽에 주택 있고 그 뒤쪽 과수원이죠. 어, 요거는 마을 안길. 어, 마을 안길도 상당히 평탄하고 보기 좋습니다. 관광객도 지나, 걸어서 지나가, 올레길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관광객도 지나서 가고요. 마을 자체가 마음에 드네요. 과수원이 오천 평 넘습니다. 오천 평. 네, 과수원 오천 평 넘는데 평당 십팔만 원까지 최저가가 떨어지니까, 야, 이게 얼마에 낙찰될지, 어, 관심이 갑니다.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어, 물론 마을은 다 취락지구죠. 취락지구인데 여기도 취락지구가 좀 걸쳐 있으니까 나중에는 전체가 취락지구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과수원이면은, 아, 상당히, 어, 가야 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게, 어, 감정가가 칠십, 육십오만 원, 칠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나왔는데, 에, 최저가가 십팔만 원까지 한 네 번, 다섯 번 이제 떨어진 거죠. 에.
그리고 경매 낙찰되는 걸 추이를 봐야겠어요. 그래서 어, 일반 매물하고 좀 비교를 해 봐야겠습니다. 경매 매물이 좋은 곳도 있고 일반 매물이 좋은 곳도 있고, 요 창고하고는 아니, 그 왼쪽이겠죠, 왼쪽. 그리고 저 뒤쪽까지, 예, 건물 뒤쪽까지 어, 넓게 돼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죠. 동네 자체가 마음에 들고, 가격이 시세가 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지, 일반 시세로 하면은 요게 예전에 오십만 원이면 싼 금액이었는데, 어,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 차선 도로 말고 안쪽으로 지-, 들어가서 농경지나 임야 있는 곳으로 가면은, 어, 시멘트 도로 접해 있는 것들이 이삼십만 원, 그러니까 대로변으로 나오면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어, 마을 옆에 오면 오십에서 이제 백만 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세가 이제, 어, 요런 거는 오십 이상 가야 되겠죠. 평수가 크더라도 마을 아니, 아니고 기반시설이 다 갖춰 있으니까 마을 아니면은 그렇게 되는데, 이제 급매물로 나온다 하면은 사십만 원, 사십만 원도 가격 좋습니다. 삼십만 원대 사면 아주 좋은 거죠. 아주 좋은 건데 최저가가 십팔만 원까지 떨어져서, 어, 의아합니다. 의아해. 요즘 얼마까지 떨어질지, 요거 얼마 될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마음에 드신 분은 한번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다른 경매 물건들도 있긴 있는데, 일반 매물로 사는 것도 장점이 있고요. 어, 경매 물건 사는 것도 장점이 있는데, 어, 단순히 자기 특별한 목적이 있지 않는 한 가격만 싸다, 요거만 봤을 땐 경매고, 어, 그렇지 않고 이제 토지를 사용해야 되는 실수요자 같은 경우는 경매 쪽으로 오면 자기가 원하는 토지를 찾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매물 자체가, 아, 소수기 때문에, 예, 자기가 원하는 경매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평수에 원하는 가격에, 어, 찾다 보면 세월 다 가긴 하죠. 그런 분들은 일반 매물 중에서, 어, 싸게 나오는 거 사는 게 더 이득이죠. 토지는 필요한데 사용하지 못하면서 세월만 가는 게, 어, 좀 싸게 사보려고 세월만 가는 게, 시간만, 어, 까먹는 게 더 손해입니다. 손해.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제 실수요자 같은 분은, 어, 경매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사, 사면 되는데, 어, 물건 숫자가 작으니까 없으면 일반 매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단순히 투자용이나 해서 싸게만 사려고 하는 분들은 경매도, 어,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